안녕하세요. 어쩌다나주농부입니다. 오늘은 24년 4월 1일입니다. 오늘 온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최고 온도 30도, 최저 온도 2.4도였습니다. 자, 지금 시간이 지금 3시가 넘었어요. 4시 정도 됐습니다. 오늘 조금 늦었어요. 자, 오늘도 A열 꽃눈 상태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나주 금천입니다. 신고배고요. 확실히 온도가 올라가니까 다르죠. 네. 저 뒤에 있는 것도 좀 같이 보시겠습니다. 뒤에 있는데도 꽃이 많이 폈네요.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생각보다 조금 더 빠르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 한번 해봅니다. 자, 일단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예, 오늘 흑성병, 검은별 무늬병이라고 하죠. 2차 방제를 오전에 했습니다. 내일 저녁부터 여기 나주 지역은 비가 예보되어 있고요. 다음날 하루 종일 3일까지 비가 오는 걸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다행히도 저희는 요번에 비하고는 상관없이 만개기를 지나갈 것 같기는 해요. 자, F열에 있는 온도계입니다. 최고 온도 31.5도, 최저 온도 2.8도입니다. 그늘이 가려져 있지 않은 곳에 있습니다. 그냥 햇빛을 그냥 받기 때문에 온도가 더 높을 수밖에 없어요. 그거는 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최저 온도는 상관없으니까요. 자, 여기 J열에 있는 온도계도 한번 보겠습니다. 최고 온도 29.6도, 최저 온도 2.9도였습니다. 자, 온도가 25도가 좀 넘어버렸네요. 내려온 김에 K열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가 K열이고요. K열은 좀 아래쪽이라 온도가 좀 낮은 편이고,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백내기가 아직 안 온 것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K열입니다. 자, 보세요. 그죠? 이제 백내기에 들어선 것들이 조금 보이기 시작해요. 아닌 것들도 많이 있고요. 요거는 많이 진행이 됐네요. 지금 제가 계속 보여드리는 결과지는요, 4년에서 5년차 결과지 위주로 보여드리고 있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묵은 결과지는 또 달라요. 자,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묵은 가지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K열에 있는 묵은 가지입니다. 보시면 꽃이 핀 것도 보이죠? 이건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묵은 가지가 꽃을 빨리 핀다. 물론 전체적으로 다 그런 건 아니지만 한두 개라도 그런 증상이 보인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전체적으로 피는 것도 더 빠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A열하고 K열 보여드렸습니다. 지금 온도가 갑자기 또 올라갔어요. 그러면 작년하고 또 비슷한 현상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저희가 작년에 한번 당해봤죠? 꽃가루 미리 준비해놔야 됩니다. 꽃가루를 원래 6개 꺼내놨어요. 20g짜리 6개. 근데 지금 2개를 더 꺼내놨습니다. 혹시 몰라서. 왜냐면 지금 여기 과원 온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제는 3.3도, 오늘은 2. 몇 도 이렇게 돼요. 지금 이게 잠깐 잘못하면 영하로 떨어질 수도 있어요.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비가 오고 나서 대부분 온도가 올라가기는 하는데 이제 비가 오고 나면 아마 만개기가 될 것 같아요. 빠르면 뭐 4일, 늦으면 6일, 요 사이가 올해 만개기일 것 같거든요. 여기 나주 금천은 지금 온도를 봤을 때는 없어요. 냉해 피해 전혀 없다 볼 수 있는데, 제가 말씀드렸죠. 기상청의 온도와 우리 가원 온도가 1.5도에서 2도, 많이 날 때는 거의 3도 정도까지도 차이가 나거든요. 기상청 온도가 2도면 여긴 영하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인공수분하고 나서 준비를 좀 해놔야 돼요. 꽃가루를 조금 여유 있게 준비해 놓고 안 쓰면 다시 냉동실로 보내면 되니까, 여러분도 과수원에 혹시 온도계가 없다 그럼 온도계를 마련하셔야 됩니다. 온도계를 마련해서 매일 실제 기상청에서 보내주는 온도, 우리 동네 온도와 우리 과수원 온도가 얼마 정도 차이 나는지 비교해 보시면 아, 대충 몇 도 정도 차이 나는구나 알 수 있어요. 그러면 기상청에서는 영상이었지만 우리는 영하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인공수분 시기에는 굉장히 타격이 올 수가 있어요. 그 부분에 의해서. 그러니까 온도계를 꼭 설치해서 냉해나 저온 피해를 입지 않도록 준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쩌다나주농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